모두 모두 이 땅 위에서 옹기종기 가정 이루어 서로 서로 돕고 살아가는 세상. 우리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 이제 우리가 나누어요. Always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맛있는 간식은 예배가 끝나고 먹어요. 장난치거나 떠들지 않아요. 장난감도 지금은 안 돼요. 깨끗한 얼굴로 단정한 옷을 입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쁜 마음과 멋진 자세 준비되었나요? 예배를 시작해요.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전도사님. 오늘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친구들. 친구들과 전도사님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일어서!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우리 매일매일 찬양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먹고 먹고 또 먹어도 배탈 걱정 없어요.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 아멘. 오늘 전도사님 뱃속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우리 친구들 아침밥 맛있게 잘 먹었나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먹었을까요? 전도사님 뱃속에는 짜잔! 우와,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이네요. 하나님 말씀 냠냠냠냠 먹고 쑥쑥 자라는 이천이십일 년 되길 바랄게요. 오늘은 우리 친구가 왔어요. 불러볼까요? 사랑아, 짠! 그리고 또 기쁨아, 짠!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우리 사랑이와 기쁨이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게요. 그럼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하나님 말씀 우리 친구들 함께 예쁘게 한번 따라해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아멘.
창조 이야기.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캄캄, 캄캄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하나님만 계셨어요. 첫째, 첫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우와, 반짝 환해졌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빛을 만드셨어요. 빛은 낮, 어둠은 밤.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둘째, 둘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 하늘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이 생겼어요. 하늘 위에 물, 하늘 아래 물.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셋째, 셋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 마른 땅이 드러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다가 생겼어요.
땅에는 풀과 채소와 나무들이 생겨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땅에는 꽃과 풀과 채소와 나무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넷째, 넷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 밤과 낮을 나누고 계절과 날을 알려주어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밤이 되면 달과 별들이 반짝이고 낮에는 해가 반짝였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다섯째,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생겨 헤엄쳐 다니고 하늘에는 새들이 생겨 날아다녀라.
슝슝, 바다에는 물고기. 훨훨, 하늘에는 새들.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여섯째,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 동물들아, 생겨나라.
폴짝폴짝, 쿵쿵, 뿌뿌, 깡충깡충. 여러 동물들이 땅에서 살게 되었어요. 조물락조물락. 하나님께서 흙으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매우 기뻐하셨어요. 마지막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쉬셨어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샤랄라, 멋져요. 반짝반짝 아름다워요. 말씀대로 멋지게 지켜요. 말씀대로 아름답게 지켜요.
반짝반짝 예쁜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맞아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엄마 뱃속에서 나왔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만드셨답니다. 오늘 말씀 잊지 말고 꼭 기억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그럼 전도사님 한번 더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최고. 예쁜 눈, 예쁜 코, 예쁜 입 만들어주시고 우리 멋진 몸을 만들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이십일 년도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영아부 가정들 그리고 우리 영아부 아기들 모두 모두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같이 손 모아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셨던 하나님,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해에 우리 영유아부 가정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Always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언제라도 주님은 사랑하셨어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누구라도 주님 지으신 귀한 존재니까요.